음. 크로마 스튜디오.
욕심 가득해 보인다, 진짜. 너무 더러워. 그거 내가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알아? 수저로 이렇게 해서 버려야 되는 거야.
아, 진작 얘기하지. 이월 삼일 바프 디데이입니다. 최종 공복 몸무게 오십사 점 오 킬로그램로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 눈바디. 수분 조절해가지고 복근이 조금 더 선명해진 것 같기도 하고 잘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 옷은 최대한 몸에 자국이 안 남는 옷으로 입으려고 메이크업하고 막 이렇게 위로 벗으면은 또 망가질 수 있으니까 머리 세팅한 거나 그래서 셔츠로 입었고 옷은 이렇게 숭 벗겨지는 점프수트로 입었고 발도 맨발로 찍을 거거든요. 최대한 자국 안 남게 덧신 신어가지고 옷이 그렇게 막 두꺼운 재질은 아니라서 이 안에 맨발이랑 엄청 추울 것 같거든요. 촬영 전까지는 자국 나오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추워서 참아야 될 것 같고 그 안에 입을 레깅스를 하나를 챙겼어요. 촬영 끝나면 이제 레깅스 입고 가려고 하고. 아, 목이 너무 말라 지금. 아, 이따 밥 먹을 때 또 물 못 마시잖아. 아. 택시 타고 가려다가 기본 요금이 사천팔백 원 됐다는 소리 듣고 지하철로 갑니다. 아, 배고파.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조금은 추운 아침입니다. 겨울은 겨울답게 추워야 봄이 더 따뜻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아침에 빛나는 햇살처럼 오늘도 햇살 가득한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슬슬 또 귀가 잘 안 들리는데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열한 시 육 분인데 이백십 그램이라서 육십 그램을 남기고 먹어야 돼요. 백 그램인데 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염분 좀 많이 먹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열한 시 반이거든요. 미용실 가가지고 대기하다가 머리 자르고 헤어 메이크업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짐 보관하고 양치하러 왔어요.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미용실에서 조금 대기하다가 가려고요. 여기서 걸어서 이 분 거리라서. 아이고 추워 씨. 어, 여기 있다. 크로마 스튜디오. 모델이 엄청 커가지고 삼, 사 킬로그램 되는 줄 알았는데 이 킬로그램짜리였어.
처음엔 테스트 보는 거니까 너무 표정이나 헤어스타일 신경 쓸 필요 없고, 다시 약간 이렇게 손가락 넣어줘. 그렇지. 이렇게 하면서 웃으면서. 그렇지. 어, 좋다. 이렇게 손 다리 좀만 앞으로 빼고 옆으로 살짝만 뻗 올리지 않는데 올린다는 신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어, 시선 밑에 한번 또 이쪽 사이드 찍어주세요. 음, 오른쪽 넘기시면서 또 사진 볼게요.
가시죠.
빨리 어떻게
<laughs> 일 차 취재.
아, 오케이.
여기, 여기가 대기실이야.
이건 모자이크 해줘야 돼.
딸기만 먹을까?
둘 동시에 먹는 건?
응.
이거 사, 산 거야? 그래서 이거? 응. 욕심 가득해 보인다, 진짜. 야, 너 그러다가 중독 걸리겠어. 더러워서 진짜, 씨.
갈아입고.
일.
그녀의 쓸쓸한 뒷모습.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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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지금 혹시 왁싱하고 있어? 힘 좀 내봐.
힘이 없는데 힘을 어떻게 내?
조금 창피한 친구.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좋아.
빼야 되는데.
아,
아유, 그래.
좋습니다.
너무 더러워.
이쪽으로 오실게요.
그거 내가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알아? 으, 더러워, 진짜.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탕 맛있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셔츠 챙기시고.
감사합니다.
지금 뭐가 제일 생각나시나요?
저 새끼버거.
고생해서 낳아주신 부모님 생각은?
아.
이거 혹시 몰라서 집에 있던 거 갖고 왔는데 먹을래? 식사 전 위에 보호막을 만들어 울금배합.
사용 기한이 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인데?
그래?
너 암살자야?
제조일자 아니야?
<laughs> 사용 기한이라고 적혀있는데?
그랬어?
이거 내, 왜 내 거는 파란색인데 왜 너 건?
아, 근데 이게 함량이 달라서 그래. 아우, 좋아하네. 아까 사탕 먹을 때랑 표정이 똑같네. 그렇게 맛있어?
이거 내가 먹는 거랑 달라!
아니야.
뭐가 아니야? 네가 내가 먹는 걸 어떻게 알아?
너, 너 뭐 먹는데?
<laughs> 아니 이거보다 이거보다 덜 써.
알마겔이 알마겔이지?
내가 먹는 건.
너 지금 이거 먹다가 먹어서 그래.
적게. 아니야.
너 지금 몸이 안 좋아서 그래. 아니, 나 그 파란색 나도 그거 먹어봤어.
가스라이팅 하는 거야? 아, 이거 위에 입을 난닝구도 가져올 걸 그랬다.
내 탓이야?
다행이야, 죽지 않았어.
네 표정은 곧 죽어도 이상할 게 없어. 피양신. 아, 아 이거 미안. 아, 이거 카메라 들고 있었네. 이거 해줘. 톡톡 토독.
아, 냄새. 와, 초콜릿 냄새 쩔어.
어. 죽 먹고 배부르다 할 것 같은데 왠지.
음.
무릉도원이세요?
나 한 입 먹어봐. 아, 좀 많이 먹어야 되는데. 그리고 그 정도로 쾌감 못 느끼는데.
음.
맛있지?
음.
아, 이거 다시 안 들어가네. 어떡하지? 보람맨 도와줘. 들어가.
입에 넣어, 한 입에.
저 페이스 커버에 씌워볼까? 왜 째려봐. 야.
널 이길 수 있는 건 지금뿐이야. 아휴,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지.
어? 역시 보람이가 해냈네. 이거 되게 지퍼백도 니처럼 포장하네? 알지?
무슨 뜻이야?
지퍼백도 니처럼 하네.
아니! 음. 슬리퍼 여기 있던 거야?
응.
예쁘네. 회사 가져가고 싶다.
<laughs> 그치? 저거 되게 괜찮지?
어, 좋아 보이네.
착화감이 장난 아니야. 아, 코에서 파, 파운데이션이 나오는데?
아,
저희가 오늘 카톡으로 안내 문자를 하나 드릴 거예요. 이메일 주소 알려달라는 문자일 거고, 원본 사진은 촬영일 기준으로 일주일 이내 발송을 해드릴 거고, 보정본은 고객님 select해서 보내주시면 그 시점에서 이 주 정도 걸립니다. 좀 잘 나오고 살짝 보정한 건데 아마 이런 분위기일 거예요.
아, 아, 네.
이쁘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안녕히 가세요.
에?
저희가 갈게요. <laughs> 어쩜 그럴 수가 있어.
다 뜯은 다음에 이거 덮어서 됐어, 하면 됐어.
뚜껑을 열고 중, 중문가야 너?
아니, 죽 먹는 거?
이거 근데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조금만 먹고 쉑쉑할래. 아, 손에 힘이 없어. 조리 방법.
아, 알겠다.
칠 분?
이 분, 이 분, 이 분.
아. 오. 노래자랑. 음! 사랑해줘.
아, 너무 조그만데?
하나만. 와플. 음!
음, 감튀도 먹을 거야? 쉑쉑에서?
음! 장난해?
아니, 먹을 거야? 이 퀴즈 한 건데, 나 그냥.
아, 우리 거기 성신여대 새로 생긴 크로플 그거 먹어보자. 가게 생겼었잖아.
응, 그래.
너 크로플 먹어봤어?
먹어봤지?
어때?
맛있지? 거기 아이스크림 싹 올려가지고 브라운 슈가 싹 해가지고 그 네 유튜브 그 효과처럼 암냠냠 하면서 먹어.
앙냥냥. 잘 따라하지?
잘한다.
앙냥냥.
너 혹시 네 거 녹음한 거야?
<laughs> 아, 진작 얘기하지.
수저로 이렇게 해서 버려야 되는 거야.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